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놓고 기도하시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을 놓고 기도하시고, 또 신영사모 건강을 붙잡아 놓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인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우리가 주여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여, 살아 역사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의 삶 인도하신 주님, 오늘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열방비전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제는 이제 하루속히 이전할 수 있도록 필요한 물건, 건강 모든 것 채우시고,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하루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셔서 코로나를 말미암아 고통받는 영혼들이 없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치유하시고 또 신영 목사님의 건강을 붙잡으시고 하루속히 질병 마귀들은 다 떠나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피문수 안수하시고 치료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제 이번 주안은 될 수 있도록 교회 정말 기본적인 것은 정말 마무리하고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적을 주시고 사랑과 환경을 붙이시고, 또 우리 교인들 정말 연약하지만 붙들으시고 가정마다 삶마다 묶여있는 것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회복과 놀라운 역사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시고 자녀들도 주님의 은혜가 젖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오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더라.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 오늘 목회 기도는 제가 하겠습니다. 오늘도 만복의 근원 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항상 변함없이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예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니 주께서 긍휼과 자비를 부르시고 오늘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족속 위에 함께 하시고 우리 이 나라 민족을 긍휼하시고 이 땅의 어두움이 떠나고 성령 역사가 임하게 하시고 이전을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기름 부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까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부족함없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열방비전교회뿐 아니라 모든 교인들의 가정과 삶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날마다 흘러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개인의 삶의 영역에 부족함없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도 필요한 말씀, 우리 인생에 정말 생명 있고 능력 있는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온전히 성령께서 주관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되겠습니다. 아, 신명기 팔 장 들어가기 전에 서로 인사했습니다. 만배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 옆에 사람한테 인사했습니다. 샬롬. 음, 샬롬이라는 것은 아, 이스라엘의 옛날에 그, 그 굉장히 하루아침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편안하느냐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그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칠 절입니다. 십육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희를 낮추시며 너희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니라. 아, 오늘 우리가 이번 주에 그 공부할 것이 에스씨엘 사 네비게이트 교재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성서적인 헌금에 대해서 이제 제 사과에서 다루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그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한 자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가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 우리의 소유물, 사람들은 우리 인생에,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그네라는 표현을 썼고, 또 어떤 표현을 성경에 많이 썼습니까? 아, 풀의 꽃과 같다, 지나가는 것 같다는 거예요. 에, 그래서 우리가 소유물의 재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가진 돈이나 소유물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명기 팔 장 십 절 보니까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을 얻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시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돈 벌 수 있는 능력과 은혜와 힘을 주셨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깜빡 잊어버려요. 아, 내가 했구나. 심지어는 광야 이스라엘 백성 예화를 들으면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먹이셨다는 거예요. 광야에 정말 광야는 어떤 거예요? 물, 풀, 뭐 상황에 굉장히 뭐 하나님이 채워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상황에 누가 채웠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우리의 소유물도 누구 거다? 하나님 거라는 걸 우리가 인정하고 삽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소유한 물질은 어디서 오는가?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보니까 아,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얘기했죠. 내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는 능력을 어떻게 주셨다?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막으면요, 여러분 꼼짝도 못해요. 우리 인생이요, 하나님의 역사가 없으면요, 내 힘으로 어디 움직일 수 있을까요? 못 움직여요.
아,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이 주재가 되사 손의 권세와 능력이 싸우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시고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부와 기, 모든 물질도 하, 누구에게 나온다? 주께, 하나님께 나오고, 만물을 다스리고 주재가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 권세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게 여러분 권세에 순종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손에 있어요. 아, 우리가 무엇을 만족하기를 주님이 원하십니까? 아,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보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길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라 하셨느니라. 돈 사랑이 우상이에요. 맘몬이라는 거죠. 돈은요, 우리가 관리하고 잘 활용할 수 있는 거지, 돈을 사랑하다 보면 어떻게 우상에 빠지는 거예요. 족한 줄, 있는 바를 족한 줄 알아. 이게 자족하는 마음이죠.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어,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보니까 이걸 당신 자신 말로 바꾸십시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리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을 제 말로 하니까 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방인들은 뭘 구해요? 먹을 거, 마실 거, 기도가 하나님 먹을 거 주세요, 뭐 하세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은 뭐예요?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하나님 나라에 맞게 더할 거라고 약속했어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러면 누가 채우신다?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것을 오늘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강한 욕망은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보니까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과 떨어지나니 곧 사람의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하는, 빠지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요, 이 돈 때문에 이게 시험 들어서 기도생활, 말씀생활, 어떤 신앙생활, 어떤 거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는 거, 시험, 올무 이런 것들, 해로운 욕심이 떨어지나니 곧 파멸과 멸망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십 절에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의 악의 뿌리다는 거예요. 악, 돈 때문에 사람을 주고 돈, 이는 탐내는 자들 유혹과 원망, 믿음에서 떠나. 이게 돈 때문에 믿음에 떠난다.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렸도다. 예. 근데 그래서 여러분 돈 벌지 말라는 게 아니고 돈 관리를 잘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가 뭐냐면 돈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거, 하나님의 뜻을 버리는 거. 이러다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어, 그게 파멸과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돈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근다고 해서 가난하게 살라 그런 의도가 아니에요. 이게 부하게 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다 보면 시험과 얼마가 걸려 심지어 믿음에서 떠난다는 거예요. 믿음. 어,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보니까 이렇게 했어요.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하여 곡식을 이제 쌓아둡니다. 근데 곡간이 없어요. 그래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또 곡식과 거기에 더 쌓아두리라. 왜 쌓아둬요? 편안히 먹고 마시며 즐겁게 살겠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뭐라고 했어요? 이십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 그러면 내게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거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막 물질을 사고 명예를 사고 곡간을 더 크게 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날 다시 내 영혼을 부를 수 있다는 어리석은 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어떤 종류의 사람을 부릅니까? 이십일 절 보니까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자기를 위해 쌓아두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이게 방, 방향이 틀려요. 하나님에 대해서 부유하지 못한 자로, 자기를 위해서 재물 쌓아둔 사람 부유하지 못한 자로 성경에 아, 가난한 사람과 똑같구나. 그리스도께서 경고하신 것은 뭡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그러니까 여러분 뭐 물질적으로 잘 살고 뭐가 이게 생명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탐심은 물질이야. 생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말씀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 몇몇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재산을 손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히브리서 십 장 삼십사 절 보니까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는 것을 기쁘게 당한 것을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고. 그러니까 주님 때문에 도리어 물질과 환경이 더 어려워진 거예요. 근데 그 초대교회는 그거에 대해서 어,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왜? 하나님의 소유에 대한 것을 찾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요, 재정에 대한 것을 잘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주님 때문에 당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때로는 고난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채우시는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오늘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냐? 너희 안에 있다. 주님 안에 있다. 그리고 오늘 정리하니까 재물 얻는 능력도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 그럼 누구에게 영광 돌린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돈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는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말합니다. 있는 바를 족한 줄 여기고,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은 먹는 거 마시는 거 구하지만 우리는 먼저 그 나라를 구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할 것이다? 더 채울 거라는 믿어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부, 부 때문에 하나님 뜻을 떠나고 신앙을 떠나고 믿음을 떠나고, 이게 악의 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닌 것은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 예화를 드렸죠. 한 부자가 밭에 소출이 많이 있었다. 곡식을 쌓아두고 곡간 둘 데가 없어요. 더 큰 곡간을 짓고 거기에 쌓아두리라, 편안히 먹고 살리라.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오늘 밤에 너를 내가 부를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탐심을 물리쳐요. 자기 재물 위해 쌓아둔 사람은 부유하지 못하, 가난한 사람이라고 똑같아요. 그러면 생명은 어디 있느냐? 물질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고, 오늘 물질관을 이제 몇 주간 여러분 공부할 것입니다. 성서적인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잘 듣고 재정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힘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사람의 방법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매 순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시고, 모든 재정과 물건과 건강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그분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도 정말 믿음으로 살고자 하나님을 떠나는 신앙 갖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할 미스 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브라함, 문제 있는 분은 가슴에 손 얹고 아픈, 아픈 부에 손을 얹어주세요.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 주님, 우리가 기도하고 소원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소원하는 모든 문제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남 모르게 밤마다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이 있었는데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아픈 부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어, 무릎 관절, 또 소화기능, 정신 혼미하게 하는 영 다 정상으로 돌아올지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싸우니 모든 것 회복하시고 치료하시고, 또 여러 가지 병원에 있는 분들은 하루속히 정말 완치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무릎 관절 신경계통에 있는 분들은 치료하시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오니 치료하시고, 마음의 상처가 있는 분은 오늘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잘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내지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한 열방비전교회 식구들 머리와 이 나라 민족과 국군 장병과 성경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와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일꾼들 머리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